장작에 불을 붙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착화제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나무로 된 착화제입니다. 나무를 얇게 대패처럼 긁어내서 만든 착화제인데요. 얘는 젤 타입 착화제인데 찢지 않고 바로 불을 붙이는 착화제. 얘에 불을 붙여서 나무 밑에 넣어서 불을 붙이는 제품이고요. 얘도 젤 타입 착화제인데 손쉽게 짜서 불을 붙이는 젤 타입 착화제입니다. 장작에다가 얘를 짜서 묻혀놓고 불을 붙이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. 나무 소재 착화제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패로 깎아낸 듯한 이런 소재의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만큼 라이터로 불 붙이면, 자, 오! 불 금방 붙죠? 불 금방 붙네? 나무에 기름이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. 거기에 불이 금방 붙는데 문제는 금방 타버리네요. 금방 타버려서 양을 꽤 넣지 않는 이상은 나무에 불이 붙기 전에 지들이 먼저 타버립니다. 얘를 좀 더 많이 넣어야겠죠. 이만큼을 더 추가하겠습니다. 화력은 좋게 잘 타는데 양이 얼마 안 되면은 장작에 불이 붙기 전에 지가 먼저 꺼져버린다는 거. 지금도 장작에 불이 붙을락 말락 하면서 지들이 먼저 다 타버렸죠. 순식간에 다 타버렸습니다. 그리고 장작에는 불이 안 붙었습니다. 이거는 찢지 않고 바로 불 붙인다. 이쪽에 불 붙였고요. 꽤 잘 타죠? 어, 바람이 꺼져버리네. 화장지에 불 붙였고요. 얘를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 착화제는 불이 붙었습니다. 얘도 영 시원찮은데 일단 화력이 약해요. 세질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나무에 불이 붙을 틈이 없어요. 착화제의 불로 나무에 불이 붙어야 되는데 착화제 자체에 불이 그렇게 확 잘 붙진 않아요. 화력은 약하지만 꾸준히 탑니다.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흘렀습니다. 불이 붙었습니다. 착화제로서 해서 불이 붙긴 했어요. 불이 붙기는 한다. 화력이 이렇게 세진 않아요. 불이 붙는데 한참 걸린다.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짜서 쓰는 착화제입니다. 젤 타입 숯, 장작 등의 젤을 짜주세요. 여기다가 오, 이렇게 짰습니다. 불을 가볍게 붙였습니다. 액체에 불이 붙은 상태예요. 불은 위로 가니까 이 나무에 불이 타고 있습니다. 이 젤 타입 액체가 나무에 묻어있는 상태로 나무를 계속 태웁니다. 지금 불이 아까 잘 붙었는데 <laughs> 타다가 꺼져버렸어. 액체를 많이 짜야 돼. 좀 더 짜서 불 붙이면 불은 금방 붙어요. 액체. 그 액체에 붙은 불이 나무에 확실히 옮겨 붙는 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 액체가 타버리면 나무도 불도 안 붙는다는 거. 자, 시간이 좀 지났는데 아까 그 젤 타입 액체에 불이 잘 붙었는데 그거에 불이 붙어서 다 타고 나니까 나무에 불은 꺼진 상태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화장지랑 박스 찢어서 넣고 어떤 밑에서 불 붙여가지고 장작 올려놓고 불 붙이는 게 오히려 제일 낫지 않을까.